이 부활주일날 주시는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30절에서 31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자 고백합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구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고백을 한번 해봅니다. 시작. 믿을 만한 증거. 예, 믿을 만한 증거. 아, 제가요, 얼마 예전에 그 라디오를 이제 이렇게 뭐요, 이 교회 봉고차를 몰고 싹 가는데 그 뭐요, 나는 자연인이다. 이거 저기 그 이끄는 그 이승윤이라는 그 뭐야 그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대담을 하는 것을 라디오에 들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마음에 필이 꽂혔던 건 이 내용이 아니에요. 이승윤 씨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나의 고충을 자연인들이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고충이 다 공통적으로 있는데 그게 뭔고 하니 바로 외롭더라는 거예요. 뜻밖이지요. 아니, 여러분 다 같이 외롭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깨닫고서 아, 정말 나는 예수님 믿기 잘했다, 이 생각이 얼마나 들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물을 떠난 고기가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살아요. 여러분, 뿌리 뽑힌 땅에서 뿌리 뽑힌 나무가 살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살아요. 여러분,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 사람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러분, 정신이 산란해서 못 삽니다. 뭐를 붙들더라도 붙들어야 해요. 하나님을 좀 믿을 만한 증거가 뭐가 있느냐? 하나님을 목사님 믿고 싶어요. 근데 자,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지는 거, 못 믿어지는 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에요. 여러분, 믿을 만한 증거가 여기 있어요. 오늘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딱 부러지게 믿어지는 게 있다니까요. 자, 여러분, 로마서 4장 25절 한번 열어봐요. 로마서 4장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살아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나신 증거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살아나신 거, 그 부활이 여러분 믿을 만한 증거라는 거예요.
처음 인간 아담과 하와 처음 인간이 죄를 지어가지고 그게 유전으로 쭉 우리 가운데 내려와요. 그래서 열심히 산다고 하지만요, 나중에 정신병이 들고 이상하게 친구 잘못 나오고 뭐 해가지고 결국은요 어떻게 되어져요? 인생이 패망하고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죽고 또 지옥에 들어가는 인생이에요. 그것을 모든 인생이 계속 그렇게 흘러가니까 하나님께서 창조자이시잖아요. 사람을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들어 놨는데 죽고 또 죽고 지옥에 가는 이 모든 자기 그 자녀들이 다 그렇게 되니까 너무 안타까우셔서 마지막 히든카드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왜 보내셨어요? 죄를 지면 그 죄의 대가가 죽음이거든요. 사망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서 죄 없는 그 예수님이 사망을 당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 버려요. 제가 부활이라는 영화를 어젠가 그젠가 봤거든요. 거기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로마 장교가 이 부활이 거짓말이라는 것을 증명해내려고 하다가 예수님을 믿어버려요. 빌라도의 고백이라고 하는 그 있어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사형시켰잖아요. 그 빌라도의 보고서에 예수님이 부활했음을 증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부활은 다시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여기 이것 때문에 사탄 마귀는 부활을 못 믿게 만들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했다, 그건 믿어라. 그러나 부활은 그건 믿지 말아라. 사탄 마귀의 권세가 뭐냐면 마귀의 권세는 죄를 짓고 죽게 만든 거예요. 근데 그걸 꺾어버리셨다니까요. 죄를 죽여버렸다니까요. 사망을 죽여버렸다니까요. 사망을 죽여버렸다고 우리 앞에 나와 있잖아요. 사망을 죽여버렸어요. 누가요? 예수님이요. 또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2장 22절 시작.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께서 말씀 믿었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3년 반 동안 예수님이 가르쳤던 제자들이요, 양육도 시키고 기도도 시키고 뭐 설교도 수없이 하고 했지만요, 수준에 올라가지 못한 거야. 그런데 심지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니까 에이 모르겠다 하고 다 배신하고 도망가 버립니다. 그죠? 도망가 버려요. 근데 언제 이 제자들이 믿음이 들어가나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이때 믿음이 쏙 들어가 버려요. 여러분, 이 믿음이 예수님의 살아나신 것을 볼 때 믿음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우리도 여러분, 예수님의 살아나신 것을 꽉 믿을 때 믿음이 살아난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의 전도지는 뭐냐면 예수님이 살아나신 걸 내가 봤다야, 이거거든요. 여러분, 불교에 저기 석가가 무덤이 있어요, 없어요? 마호메트가 무덤이 있어요, 없어요? 공자의 무덤이 있어요, 없어요? 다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여러분, 무덤이 없습니다. 아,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니까요. 이게 믿을 만한 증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자, 고린도전서 15장 6절 한번 고백해 봅니다. 시작. 그 후에 500의 형제에게 일시 보이셨나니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나셔가지고 40일 동안에 제자들을 만나시고 또 어떻게 해요? 이 500명이 보는 가운데서 감람산에서 부활로 승천에 올라가시는 걸 봤다고 나와 있잖아요. 500명이 봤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 살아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셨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런 존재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오직 예수, 더욱 예수, 그래도 예수인 거예요. 우리가 세 가지 때문에 이 땅에서 고민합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예? 내가 재산상의 손해를 볼까 봐. 두 번째는 내 명예나 내 자존심이, 내 체면이 상처날까 봐. 세 번째는 내가 다쳐서 죽을까 봐. 인생의 고민이 요 세 가지예요. 근데 이걸 예수님이 해결해 주신다. 죽음의 문제, 예? 상처받고 자존심 상하고 피해보는 것, 예? 재산상의 문제, 이런 걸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철통같이 의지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 아니, 죽은 사람이 살아났고 만져보니까 그 깨까들어온 이 도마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믿었다니까요. 할렐루야. 왜 우리가 부활이 믿을 만한 증거인지 다시 한번 요한복음 2장 22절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2장 22절 시작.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여러분, 이 정말 여기에서 보면 성경 말씀 있는 그대로 확실히 믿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활, 진짜 부활해서 살아나셨다. 이것을 내가 진짜 생생하게 내가 믿으면 성경 말씀을 내가 확실하게 믿을 수 있어요. 여러분, 부활을 못 믿으면 성경도 믿다가 말다가 그럽니다. 그런데 진짜로 믿으면 어떻게 돼요? 성경을 믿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죽음이 겁이 안 나요. 아, 죽음도 살려버리시잖아요. 나사로도 살려버리잖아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 예수님을 내가 믿으면 내 속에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르노니 누구든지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간다고 말씀해요. 예수님이 그에게 들어간다고 하신다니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눈에, 하나님이란 뜻은 눈에 이제 안 보인다라는 말이에요.
안 보이기 때문에 항상 너희와 함께 하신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내 안에 우리 옆에 계세요. 근데 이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가 생각을 안 하는 거야. 내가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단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단다. 그러니까 알기는 아는데 뭐 그죠? 근데 살아서 지금 여러분 옆에 계시다니까요. 여러분, 자, 예수님이 여러분이 친하고 좋은 사람처럼 옆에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조심하고 관계를 잘 맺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되는지 한번 봅시다. 로마서 10장 9절. 자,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이제 자 부활해서 살아계신 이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이제 믿어야 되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보면 주로 믿어야 해요. 주인으로 예수님을 인정해야 해요. 지금까지는 내가 주인이었거든요. 이건 지식적으로 알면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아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하면서 아저씨처럼 믿어요. 여러분, 믿어야지 천국 가는 거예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 이유가 있고 바쁘잖아요. 부활로 나타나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실제 현장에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지금 내 옆에 계시는 그 주님을 보면서 여러분 아저씨 관계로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도우미가 아니에요. 주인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 게 예수님이에요. 살아있는 관계로, 주인의 관계로 모셔야 해요. 자, 여러분, 예수님과의 관계를 이제 의식하라는 거예요. 그 관계는 바로 뭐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주인의 관계로 여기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거, 그건 잘못된 거예요. 내가 주인이에요. 마치 내가 이 집을 예수님께 전세로 살게 해준다 이런 거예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자녀, 종 삼으신 거예요. 근데 내가 예수님을 뭐 주인 삼는, 내가 주인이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주인이란 말이에요. 주어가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 살아나셨단 말이에요. 지금 두산백과에도 살아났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왜 안 보이느냐? 이제는 내가 너희들에게 영으로 네 옆에 있다. 그것을 주인의 관계로 여겨라. 네 혼자 있을 때도 주인의 관계로 여기면서 생활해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를 책임져 주시고 너를 사망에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고 너의 재산상의 피해, 너의 이 자존심 체면의 문제도 내가 다 보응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옆에 남편 있고 옆에 아내가 있으면 달라지잖아요, 내가. 그런 것처럼 이제 살아계신 주님을 여러분 부활절이 되었잖아요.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그런데 눈에 안 보이게 지금 하나님은 그 다음에 영을 보내주신다 그랬어요. 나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보내주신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한 자에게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요. 영은 안 보인다라는 뜻이에요. 비물질이고, 예? 비가시적인 존재란 말이에요. 그분이 여러분 옆에 와 계십니다. 그래서 나의 행동 거지를 상황에 따라서 상황 논리에 이렇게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크리스찬이라는 말은 그분과 나와의 관계가 주인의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어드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보너스로 주셨고 나에게 성경 말씀을 이렇게 은혜로 더 알게 해주셨고 나에게 세상에 이 물질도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 고마움 덩어리인 거예요. 이게 여러분 믿을 만한 증거예요. 부활이. 부활하신 주님을 진실하게 믿으면 주님밖에 없게 되어져요. 신앙은 관계예요, 여러분. 관계. 여러분 그 김보성이가 의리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신앙은 관계예요. 주님과의 관계, 여러분 교회와의 관계예요. 살아계신 그 주님은 교회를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교회는요, 주님과 주의 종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부활로 나타나신 게 바로 교회에 나타나셨어요. 교회 공동체에 나타나셨어요. 여러분 주인과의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는다면 교회와의 관계를 여러분 무시하면 안 돼요. 셀과의 관계를 무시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피로 세운 교회라고 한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깨닫고 내가 진짜 이제 믿어야 되겠다. 내 믿음이 진짜 더 친밀해야 되겠다. 주님과의 관계를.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교회를 여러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교회를 소홀히 하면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 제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이렇게 무릎 꿇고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는 뭐예요? 내가 주인 되었던 것을 이제 예수님이 주인입니다로 바꾸는 게 회개예요. 여러분 정말 회개하심으로 예수님을 아저씨로 믿지 마시고 정말 주인님으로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